템, 템렙도 딱 삼백십오. 이 아이디로는 이것만 하는 거야 거의. 한 번 더 빵. 지금, 지금은 처음 보는데 아까는 그 사람들 한, 한 삼 일 내내 만나는 것 같아요. 아이고, 이거 다 들어갔다. 저울 안 뜨나? 기공장? 아이고, 피했다. 아, 선물진기. 흉내는 피했고. 바속 키고. <clears throat> 아, 나이스 바속. 왜 안, 어, 그렇지. 방금 내중준 줄 알았네. 나이스. 투따. 어, 와, 아, 나이스. 방청객이 데미지가 얼마 안 들어갔네. 방청객 잘 뜨면은 막 구천씩 들어가고 이러더라고요, 한 번씩. 잘 나왔고. 나이스. 그걸 오천 이거 봐. 궁까지. 나이스. 아이고. 인듀, 어, 나이스. 인듀어인데. 좀만 더, 한, 한 바퀴만 더 돌고. 잘 나왔고. 임, 이민건 씨 분 한번 볼까요? 신속 팔백. 와, 딱 이거만 올렸네 진짜. 이분은 PVP만 하러 왔네요. 다른 거 다 아예 영이네. 템, 템렙도 딱 삼백십오. 이 아이디로는 이것만 하는 거야 거의. 한 번 더 빵. 아까 디티형은 엄청 느리던데. 아, 그래도 팔백이네. 왜 이렇게 느려 보여 팔백인데.
아, 그런가요? 한 번 더 빵! 뻥. 다음번에 버서커 형 폭주 키고 기공사가 힘들겠죠? 아하. 아, 폭주. 폭주를 한번 씹었고. 시시기. 아. 야, 뭐 시간을 주면 안 되네 이건. 나이스. 풍내. 삼 단계 그냥 키고. 한 번 더. 찍히면 안 되고. 어, 나이스. 아이고, 좋았다. 폭주 끝났다. 뻥. 아이고, 아이고. 진짜 아깝다 이건. 백육장 들어가는 거였는데. <clears throat> 열애신장? 와우. 큰일 났다. 한 대도 못 때리면 어떡하지? 집중, 집중. 에이씨. 에이. 어, 궁에 좀 들어와서 죽어주지 좀. 궁킬 좀 해보고 싶은데, 아.